이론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을 몇 가지 정리를 하면 되는데 꺼놓은 게 없어. 첫 번째는 조동사는 과거형밖에 없어. 과거형만 있고 그리고 3인칭 단수 현재형은 없어. 그러니까 he cans 같이 쓰지 않는다는 얘기야. could로 쓸 수는 있겠지. 자, 두 번째는 조동사는 이거는 고등학교용인데 조동사는 반드시 술어동사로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I made her can go 이런 식으로 쓰지 않는다는 얘기야. 주어 뒤에만 사용을 하는 거야. 세 번째는 조동사는 하나의 동사구에 한 개만 사용을 해야 돼. 그 얘기는 he will can 같은 형태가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고치지? He will be able to라고 고쳐야 되지. 이런 식으로 고치게 돼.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조동사 뒤에는 뭘 쓰지? 원형을 쓴다. 현재형이 아니고 원형을 사용한다는 거야. 그래서 요게 중요하다. 자, 그리고 아까 조동사가 과거형이 없다는 거 있었는데, 과거형은 있다고 했는데 없는 게 하나 있지? must야. must는 거의 과거형이 없어. 선생님이 근데 왜 거의라고 얘기하지? 절대로 없다고 배웠잖아. 그지? 절대는 얘기를 붙인 적은 없다만. 보통은 had to를 사용하는데, 예외가 있거든. 어떤 경우냐면, I know that, I knew 하자. 과거로. I knew that he must go. 이렇게 쓸 때야. 종속절에서 과거의 의미로 사용할 수 있어. 이거는 시험에 나오지 않아. 시험에는 안 나오고, 시험에는 안 나오지만 텍스트로는 나와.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사례는 나와. 얘는 나옵니다. 시험에 안 나오고 문장만 등장해. 교과서에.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우리가 틀렸다라고 생각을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아니다라는 걸 기억을 하자는 얘기야. 잠깐만, 이걸 없애자. 이 화살표를 없애고 싶은데. 야, 많이 가야 되네. 어디까지 가야 되지? 어디야? 이씨. 됐다.
자, 문장만 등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조동사 더하기 원형이라고 <laughs> 했는데 이것도 참, 요거는 뭐 더 설명할 게 없고, 조동사 다음에 하나의 동사구, 그러니까 하나만 쓴다고 했는데 이게 근데 순서는 알자. 의미의 순서는 있어. 그러니까 will, can 같이 쓰지 않지만 will 다음에 be able to를 쓰잖아. 그래서 조동사들의 의미가 있잖아. 뭐 시제, 그리고 능력, 그리고 뭐 그러니까 의무 등등 이런 것들을 쓴다 그러면 will, must, can의 순서로 쓰는 거야. 쓴다 그러면 실제로는 will, have to be able to처럼 쓰는 거야. will과 may는 같은 등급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will의 의미를 맨 먼저 쓰고 그 다음에 must나 갔다 와. 자, must하고 can을 그 다음에 의미에 사용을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는 조동사에 대한 특별한 더 얘기는 없는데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낮은 레벨로 넘어가자. 자, 아까 조심할 것들이 몇 가지 있었는데 우리가 대체용 표현들이 있지. 자, will은 뭐가 있었지? Will은 be going to를 쓰지. Be going to를 쓰고 그 다음에 may는 없어. Must는 have to를 쓰고 그 다음에 can은 be able to를 쓰지. 자, 그 다음에 should라는 것도 있다. 그지? Should도 뭐 비슷한 거 쓰는 게 있어. 뭐니? Ought to야. Ought to 같이 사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쓰게 되는데 조심할 거는 이거는 시험에 나올 상황은 아니고 will을 하고 be going to가 반드시 일치하진 않아. Will은 의지가 있을 때야. 주어의 의지를 가지고 하는 경우, be going to는 예정 쪽이야. Must는 뭐 아까 얘기했고 have to 됐으니까 요건 조심할 필요가 있지. Must not 하고 don't have to는 같지 않다 그랬지. Don't have to는 필요를 나타내고 이쪽은 금지가 되지, 그지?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don't have to와 같은 거는 don't need to하고 그 다음에 need not 원형을 같이 쓸 수 있어. 그래서 must not. 그런데 우리가 이 얘기는 한번 짚고 넘어가자. Must의 부정은 뭘까? Must의 부정. 부정이라는 건 아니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must가 아니다라고 됐을 때는 이쪽으로 가게 돼 있어. 이리 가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must가 아니다니까.
절대가, 그 절대라고 하지 말고 반드시가 아니다는 얘기지. 뭐. 그러니까 해도 안 해도 오케이라는 얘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자, 개념은 그렇게 잡아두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be able to는, 그리고 이제 중학교에서는 차이가 must는 추측에 쓰지만 얘는 추측에 쓰지 않지. 하지만 회화에서는 쓰고 있다고 하니까 회화에서 나올 때는 뭐 그런가 보다 할 필요가 있어. 자, 그 다음에 can이 be able to로 바뀌어 쓰는 거는 can은 be able to 할 때는 능력일 때야. Can이 허락이나 허가나 그 다음에 추측, can도 추측에 쓰거든.
<laughs> 네, 여기 의심도 있어가지고.
어, 왜? 어?
아니에요.
말해봐, 무슨 소리야?
여기 의심도 있고.
의심?
네, 의심이 있어요.
의심은 불신을 얘기할 거야. cannot be 이렇게 하는 거지, 그지? 그거는 추측에 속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 그러니까 능력일 때는 be able to로 하지만 허가나 추측일 때는 그러니까 be able to로 바꿔 쓰지 않는가. 이거 두 개는 근데 자, should에 대한 조심할 것 있지. Should는 원래 shall이야. Shall이 원형이고 should는 과거형이야. 그래서 원래 형태보다 과거형이 더 많이 쓰이고 있는 상황이지. 근데 너희가 shall 쓰는 걸 못 봐서 그런 거지만 법률 문서나 문서 같은데, 그러니까 법령, 계약서 등에는 사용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너희가 안 봐서 그런 거지만 실제로 많이 사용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또 이제는 조동사의 특수한 의미를 가지는 것들 몇 개 보자. Had better 같은 거 있지. Had better, 그 다음에 would rather, 그리고 may well, may as well 이런 거야. 자, had better는 우리가 시험에 나올 때 had better 다음에 원형을 쓰고 not을 요 사이에 집어넣는 거야. 그러니까 had better not go 같이 쓴다는 얘기야. 그래서 had better not go 같이 쓰는 거야. 뜻은 뭐 뭐 하는 게 좋아. 안 하면 불이익이 있어. 이런 의미야. 그러니까 had better를 많이 쓰는 게 좋을까 안 좋을까?
표현으로는 협박조가 있기 때문에 경고를 하거나 이런 기 때문에 상대방이 불쾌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그래서 뭐 하는 게 좋겠다 할 때는 had better를 쓰는 것보다는 다른 표현들을 쓰는 게 나아. 자, 그 다음에 would rather는 rather는 나중에 than하고 붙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that이 아니고 than. Would rather than이야. Than 다음에 비교 대상이 나올 수 있어. 뭐 그러니까 than은 원형 이렇게 쓰게 되는데 아, 꼭 그렇지는 않겠다. 여기서는 원형 쓴다 하지만 일단은 요건 비워놓자. 그래서 자, would rather than이 나온다. 여기 조동사로 쓰니까 원형이 나오겠지만 뭐 뭐 하기보다는 A 하면 A 하기보다는 차라리 뭐뭐 하겠다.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Would rather A than B 할게. 그러면 되겠다. Than B. 그래서 이거는 B 하기보다는 A 하겠다. 이런 의미야. May well은 밑에 거하고 구분해야 돼. 같지 않아. 이거 두 개 서로 다른 거야. 자, may well은 뭐뭐 하는 것이 당연하다. 또는 아마 뭐뭐일 것이다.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 그 다음에 may as well은 이것도 뭐뭐 하는 것이 낫다. 자, as가 하나 나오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 그지? As가 나왔어. 또 뭐가 나올 것 같아? As 하나 나왔어. As well 다음에 as가 나올 것 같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비교 대상이 있는 거야. 그래서 as well as, may as well, 그래서 이것도 뭐 뭐 하는 게 여기다 이제 A, B 이렇게 쓰면, 그러니까 A 하는 것이 낫다. B 하는 것보다. 이런 의미로 사용이 돼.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은 요것만, 요거 had better not go 요거 조심하면 되고, 얘들은 그냥 우리가 뜻을 기억하자. 왜냐하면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시험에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건 신경 안 써도 돼. 이 정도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조동사인데, 조동사에서 마지막 부분은 이게 있다. 과거에 추측을 하는 게 있어. 아, 하나 더 있겠다. 책에 따라서는 조동사에서 다루는 게 있으니까 좀 하나 더 있을 수가 있네. 과거에 추측을 하는 거는 must를 쓰고 have pp를 쓰는 거야. 이거는 중3 때 시험에 나온다. 중3 때부터. 그리고 cannot have pp가 나와. 순서를 조금 바꾸자. 그래서 그리고 May have pp가 나와. May have pp는 약한 추측이야. 아마 뭐 뭐 했을 것이다. 쓸 수도 있다. 이러는 정도의 의미거든. 밑에 거 must have pp는 강한 추측이 돼. 뭐 뭐 했음이 틀림없다. 그 다음에 밑에는 강한 추측인데 뭐 뭐 했을 리가 없다 뜻이야. 근데 이거 두 개는 세트로 써. 긍정일 때는 must have pp를 쓰고 부정일 때는 얘를 쓰는 거야. 나중에 can에 대한 앞에서 can 추측 얘기했는데 can은 can be true 이렇게 쓸 때는 약해. 약해서 사실일 수도 있다. 이렇게 쓰거든. 근데 can't be true 이럴 때는 강해. 사실일 리가 없다. 근데 그대로 해석해도 그런 뜻이 나온다. 사실일 수 있다. 사실일 수 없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사실일 수 없다니까 좀 더 강해지지. not을 붙였을 때. 자, 그런데 시험에 나오는 거는 이 세 가지와 구분되는 should have pp야. Should have pp 뜻 아는 사람?
후회.
후회다, 후회. 후회거든. 과거에 대한 후회. 뭐 뭐 했어야 했는데. 그러면 얘는 세트가 그냥 should not have pp를 쓰면 돼. 부정일 때는 should not have pp라고 쓰면 뭐뭐 하지 않았어야 했는데 라는 의미야. 그래서 시험에는 이거 구분하는 게 나와. 추측과 후회를 구분하는 문제가 나와. 그러니까 이거 세 개끼리 구분하는 문제를 내지는 않아. May have부터 cannot have pp까지 구분하는 걸 물어보질 않고 밑에 걸 구분하는 거야. 그래서 요 정도면 될 것 같다. 자, 대충 우리 책을 잠깐 돌아가. Used to는 과거의 규칙적 행동 같은 거야. 습관 같은 것들, 습관이나 상태 같은 것들을 나타내게 돼요. 비슷한 걸로는 would가 있는데 would는 불규칙적이야. 그래서 상태에는 쓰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쓸 수는 있거든. There used to be a school here. 이렇게 쓸 수는 있어. 그러니까 여기에 학교가 하나 있었다, 과거에. 근데 지금은 없다는 뜻이야. 지금은 아니야. 근데 밑에 걸로는 쓰면 안 된다는 거야. There would be 이렇게 쓰진 않는 거야. 존재한다는 것도 상태의 지속성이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would 같은 경우는 불규칙하니까 학교가 하루 있고 하루는 없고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이것들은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used to에 대해서는 be used to나 be used to 명사나 ing, 그 다음에 be used to 원형, 이것과 구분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지. 자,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A라고 하면 A에 익숙하다.
익숙.
그래서 used 대신 accustomed라고도 써. be 대신 get을 쓰기도 해. 알겠지? 그 다음에 be used to는 요만큼을 우리가 to 부정사로 생각하면 돼. 지호야, 집중. 자,
뭐 하곤 했었다.
그 다음에 be used to, 아, 이거는 부정사지.
하곤 했다.
무슨 소리야, 갑자기? 이게 뭐뭐 하는데 사용된다지.
뭐 사용되다요?
뭐뭐 하기 위해.
아, B를 he로 봤어.
저기 동훈이 저 가똑똑이라서 함부로 따라가면 안 돼. 그 획 넘어간다니까.
B, 봐봐, B. 넘어갔어, 나 너한테.
그러니까 쟤 믿으면 안 돼. 언니하고 달라.
아, 어. <laughs> 아니,
문법에 관한 한 언니가 최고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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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그거 아는데.
그 다음에 이놈인데 이제 여기 있는 놈인데 저 놈이 이제 사라진다네. 자, 그 다음에 근데 쌤이 가르칠 건 다 가르쳐서 뭐 크게 걱정은 안 한다. 어디 가도 잘할 거야. 자, 그 다음에 아까 마지막인데 이거는 어떤 책은 조동사에서 다루고 어떤 책에서는 가정법에 다루는 건데 should에 관한 얘기야. should를 우리가 주장, 권유, 제안, 뭐 그리고 명령 이런 것들을 동사를 쓸 때가 있어. 이런 걸 동사를 쓰고 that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뭐 insist 같은 것도 되고 그리고 뭐 advise 같은 것도 되겠지. 그리고 suggest나 이런 동사를 쓰면 여기 주어 다음에 should를 쓰고 원형을 쓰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원형만 사용하기도 해. 그냥 봐서는 구분이 안 되는데 he insisted that you invite her 이럴 수 쓸 때 얘가 invited가 아니지, 그지?
이건 어떤 의미냐면 원래 여기 should가 들어가야, should를 쓰기도 하는 건데 뭐뭐 하는 것이 당연하다 또는 뭐뭐 하는 것이 옳다 이런 의미로 사용할 때 쓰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면 쓰면 안 돼. 그래서 만약에 주장을 하는 거야. That he, 쌤이 가끔 쓰는 예문이잖아. 걔가 유령을 본다고 주장한다고. 그가 유령을 봐야 하니? 아니지. He had seen ghost. 그래서 이거는 사실을 진술을 할 때. 그러니까 옳고 그르고하고는 관계없는 거야. 옳고 그르고하고는 관계없이 사용하는 거라서 이거는 그냥 봤다. 사실을 진술할 때는 시제를 일치시키는 거야. 그래서 주장, 권유나 이런 동사를 쓸 때 또 하나 있다면 또는 여기에 주장, 권유 등등 명사를 쓸 때도 돼. 그러니까 suggestion 같은 것도 suggestion that 주어 should도 가능한 형태야. 하나가 더 있다면 그러니까 A, B, C인데 판단 이성적 주로 이성적 판단으로 이해하면 좋아. It is reasonable 뭐 이런 거 있잖아. 가주어 진주어 쓸 때 that 이런 식으로 써서 쓰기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쌤이 이걸 간단히 다시 한번 밑에 정리해주면 주장, 명령, 권고 등의 동사 A, B, 그 다음에 명사. 명사일 때는 that절이 동격이겠지. 이때는 that 목적어절이겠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성적 판단이면 it is reasonable that 주어 should 원형. 이것도 should 원형을 쓰는 거고 이것도 should 원형을 쓸 수 있는 거야. should는 안 써도 돼. 그러니까 요 세 가지인데 중학교에서 시험에 나오는 게 일단 이거야. 고등학교에서 이건 중고에서 다 나와. 그런데 밑에 거 있지. 이거 두 개는 자격시험 정도 되면 돼. 뭐 텝스 같은 데서 나올 거야. 그러니까 학교 시험에서는 나오는 경우가 나오면은 물어볼 거지만 안 나오면 교과서에 안 나오면 안 물어볼 거야. 그래서 따로 별도로 꼭 알아야 되는 건 아니야. 자, 여기까지 하면 설명이 끝나겠다.